안녕하세요. 1학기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지난 6월 15일, 17일에 나눈 왕들의 이야기 여호사밧 첫 번째에 대한 요약입니다. 여호사밧은 앞서 아합의 이야기 때 등장합니다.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이스라엘의 왕에게 내려가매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악한 아합과 교제하는 여호사밧, 곧 사돈 관계이니 그 역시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왕일까요? 여호사밧은 유다의 네 번째 왕으로 아합과 같은 시대이며 그는 아합과 교제했음에도 유다의 3대 선왕 중 한 사람입니다. 여호사밧에 관한 기록은 열왕기와 역대기에 있으며 먼저 열왕기의 말씀입니다. 여호사밧은 이스라엘 아합왕 제4년에 본인의 나이 35세에 유다의 왕이 됩니다. 그리고 25년을 다스립니다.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모든 길로 행하며 돌이키지 아니하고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하였으나 하나님의 평가입니다. 아버지 아사의 길, 곧 하나님을 늘 의지하며 정직하게 행하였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동성애자들을 이스라엘 밖으로 쫓아냈으며 이웃나라 에돔에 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기도 했습니다. 여호사밧의 특별한 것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합과 화평하게 지냈다는 점입니다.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분열된 후 계속해서 전쟁이 있었는데 여호사밧 때 멈춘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자신의 통치기간 중 배를 보내 금을 구하려고 했었는데 그 배가 에시온게벨에서 파손을 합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아합과 마찬가지로 아합의 아들과도 계속해서 교제했기 때문입니다. 왕이 아하시야와 교제함으로 여호와께서 왕이 지은 것들을 파하시리라. 에시온게벨은 이스라엘의 최남단에 있는 항구입니다. 홍해와 연결되기 때문에 이곳에서 배를 보내 금을 얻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에시온게벨에서 배가 파손되었습니다. 여호사밧에 대한 열왕기의 기록은 이와 같이 간략합니다. 3대 선왕이라고 할 만한 부분이 보이지 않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역대기에서의 여호사밧은 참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모습입니다. 여호사밧은 왕이 된 후 유다의 성읍에 군대를 주둔시키고 아버지 아사가 정복한 에브라임 성읍, 곧 이스라엘의 땅에 수비대를 둡니다. 이것은 여호사밧이 처음부터 아합과 교제한 것이 아니라 적대관계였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습니다. 왜 함께 하셨습니까? 그가 다윗의 길로 행하여 하나님께만 구하였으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시니 나라는 견고합니다. 여호사밧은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칩니다. 그럼에도 그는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며 우상을 제거합니다. 그가 왕이 된 지 3년에 유다의 지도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보내 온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책을 가르칩니다. 여호사밧은 자신만이 아니라 백성들까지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한 것입니다. 여호사밧이 하나님의 길을 걷자 하나님은 유다의 주변 국가들이 유다를 두려워하도록 만듭니다. 감히 공격할 생각을 갖지 못하게 한 것도 모자라 여호사밧에게 조공을 바치게 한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주변 나라도 아닌 멀리 있는 아라비아 사람들도 예물을 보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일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유다의 군사력이 약했던 것이 아닙니다. 아주 강했습니다. 여호사밧이 보유한 군대의 규모는 대략 100만 명이 넘었습니다. 20세 이상의 전쟁에 나아갈 만한 자들을 계수한 것이니 다르게 표현한다면 유다의 인구가 매우 번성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이 아합의 딸 아달랴를 며느리로 맞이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악한 아합과 사돈을 맺은 것입니다. 왜 여호사밧이 이러한 결정을 한 것인지 이해가 되지 않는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떨까요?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과 아합의 딸 아달랴가 결혼하고 2년 후에 여호사밧이 아합에게 갑니다. 그리고 지난 아합 때 나눈 것처럼 아람과 전쟁을 하게 됩니다. 이 전쟁으로 인해 아합이 죽게 되니 시간을 거슬러 생각해보면 여호사밧과 아합이 인척관계가 된 것은 여호사밧이 왕이 된 지 16년 전후의 일인 것입니다. 그 전까지는 여호사밧이 아무리 하나님께 잘했어도 여호사밧과 아합의 관계를 하나님은 싫어하십니다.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하지만 선한 일이 많았던 그이기에 하나님께서 참아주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여호사밧은 강력했습니다. 부귀와 영광을 떨쳤습니다. 그러나 한순간의 판단 실수로 악한 자와 교제함으로 하나님을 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복음은 전하되 악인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지혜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직 주의 길을 걷기를 원합니다. 주의 뜻대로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돌보심과 인도하심으로 형통하기를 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고 교만하지 아니하며 자만하지 아니하며 늘 겸손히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